2026년 구독자 형님들 건강하시고 연산동빠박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병오년 말띠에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바이크, 이것도 좀 가성비로 탈 수 있는 그런 바이크죠. 일체형 바이크들은 솔직히 좀 가성비가 있습니다. 예, 금액도 많이 저렴하고요. 또 잔고장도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부품 수급도 좀 좋고. 자, 이 차량 연식 이 바이크 대비 좋습니다. 2014년식입니다. 스즈키 인투루더 M1800R입니다. 자, 크기로 봤을 때는 혼다의 발키리 룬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 뭐 소장가치만큼은 그 정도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포스는 상당합니다, 이 차량이. 자, 2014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13,560km. 자, 실키로 수다에 빠박이 없는 머리털 3,000개 걸겠습니다. 예. 정말 엔진이 딱 시동 걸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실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튜닝은 뭐 한 돈 100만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소모품은 앞타이어 70%, 앞패드 70%, 뒷타이어는 교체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뒷패드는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은 교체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투루더 M1800R 저희 연산동빠박이 채널에서 여러 대 소개를 했습니다. 소개를 했는데 지금까지 특별하게 뭐 AS 요청이 들어온 차량 없고요. 그리고 2, 3년 전에 지금 그 형님과 제가 가끔씩 통화를 하긴 하는데 문경 쪽에 인투루더 요걸 사셔가지고 지금도 잘 타고 다니세요. 와, 그 형이 또 이 차 타고 엄청 쏘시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내구성 좋고 잔고장이 없어서 그렇게 오랫동안 잘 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차가 크잖아요. 크고 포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1800cc 배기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크도 와, 엄청납니다. 자, 일단은 외관 보시면 스크린은 튜닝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색깔 있는 스크린 들어가 있고요. 뭐 장기스와 뭐 이런 거 조금 있습니다만 전체적인 느낌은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앞쪽 휀다 괜찮죠. 그리고 쇼바는 의외로 깨끗합니다. 쇼바가. 예? 백화 현상이 거의 없죠. 자, 그리고 옆으로 돌아오시면 뭐 요런데 광발은 조금 죽어 있습니다만 그래도 큰 기스 같은 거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크롬류들 보십시오. 크롬류들도 괜찮죠. 요거 참고로 요새 제가 말씀드렸죠. 연빠바이크의 세차 요원이 지금 없어가지고 나갈 때 지금 세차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차는 세차를 안 했어요. 안 했는데도 요렇다는 거. 자, 머플러 깨끗하죠. 크롬 상태. 그리고 가방도 뭐 비싼 고가품은 아닙니다만 해지거나 그런 부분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부분도 깨끗하고요. 자, 반대편 가방도 똑같습니다. 깨끗해요. 자, 그리고 요거 뭐냐, 요게 이제 뒤쪽에 tandem 시트를 달았는데 캐노피입니다. 캐노피. 요거 이제 뒤에 tandem 하시려고 이렇게 달아놓은 것 같은데, 혼자 타실 때는 요거 딱 달아놓으면은 뒤태가 좀 이뻐지죠. 날렵해 보이고, 꼭 보면 뒤에서 보면 하야부사처럼 그런 느낌 납니다. 캐노피고요. 캐노피 상태도 깨끗하죠. 그리고 좌측에 엔진룸, 요 크롬도 다 닦으면 반짝반짝해집니다. 예. 우리 김 부장님이 좀 닦아라, 좀 닦아주세요 해도 대충 닦아놨네. 예? 김창희 부장님. 예. 자, 시트 앞뒤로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기름탱크도 괜찮죠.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크기가. 와. 자, 핸들 그립, 뭐 스위치 묵지인데 보세요. 요게 원래 그렇게 좋은 재질이 아닙니다. 요거 마스터 실린더 이런 거. 예. 그래서 세월에 정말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희끗희끗한 백화현상 많이 생겨요. 이게 관리 잘 못하면. 보십시오. 깨끗하잖아요. 그죠? 키로수가 짧아서 그렇습니다. 이런데 뭐 핸들 중간에 저거 뭐라 됩니까? 산발이 저쪽에. 깨끗하죠. 그죠? 그래서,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차량이, 뭐 더러워질 시간이 없었어요. 예. 그래서 외관 상태는 저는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이게 11년 된 건 아닙니까? 예. 이 정도면 턱턱턱 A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튜닝비는 대략 제가 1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자, 블랙박스 있네요. 블랙박스. 블랙박스가 보자. two 채널이가. Two 채널이네. 블랙박스가 two 채널이죠. 그리고 안개등도 또 하나 달아놨습니다. 안개등. 그리고 엔진 가드. 엔진 가드 있죠. 그리고 뒤쪽 가방. 뒤쪽 가방. 그리고 핸드폰 거치대. 이거 돼 있죠. 그리고 캐노피. 요 정도 되겠습니다. 100만 조금 넘긴 하겠네요. 그죠? 한 150만 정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튜닝은 대략 한 요 정도 들어가 있다. 기본적으로, two 채널 블랙박스가 또 요즘 또 필수템 아니겠습니까? 있어야지. 그리고 안개등도 하나 달아놨고. 자, 그래서 튜닝은 요 정도 보시면 될것, 아, 스크린도 있네. 예, 스크린도 롱 확장 스크린 해놔가지고 한 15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우리 김 부장님. 시동 한번 걸어주십시오. 저 캐노피 조심하세요. 자, 우리 김 부장 키가 168인데 발바닥이 뭐 거의 다 닿죠? 네. 시동, 안개등 한번 켤 수 있습니까? 안개등. 안개등 스위치를 찾을 수 있나요? 자, 일단 시동부터 거시고.
자, 깜빡이 한번 켜보시고. 반대쪽. 자, 쌍다리 한번 주세요. 자, 크락션. 자, 안개등 스위치 한번 찾아보세요. 자, 뒤쪽 깜빡이 한번 켜보시고. 반대쪽. 브레이크. 스위치 못 찾겠나? 어? 못 찾겠어요? 자, 스로틀 한번 당기십시오. 됐습니다. 아, 뭐. 됐어요. 시동 끄시고. 시동 끄시라니까. 이 머슬카 소리 나네, 머슬카. 으르릉, 으르릉 하면서 머플러 소리 죽이죠. 자, 안개등은 제가 우리 차주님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개등 저 스위치가 따로 어디 빼놓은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스위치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안개등이 또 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 어차피 저 안개등은 나중에 검사할 때 떼야 되니까, 예, 아무튼 참고하시고, 아무튼 스위치가 어디 있을 거예요. 한번 물어볼게요. 자, 아무튼 뭐, 라이트 깜빡이, 크락션, 테일 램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머플러가 순정 같은데도, 와, 기본 배기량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웅장하게, 뭐, 우릉, 우릉, 우릉 하면서 머슬카 소리가 나네. 자, 요 차량도 제가 시운전하고 왔습니다. 자, 시운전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연산동 빠박입니다. 자, 이번에 테스트 주행할 차량, 이것도 진짜 가성비 차량이죠. 금액이 조금 착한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 요거 저희 연산동빠박이 채널에서 소개 많이 했습니다. 소개 많이 했는데 정말 가격 대비 만족도가 정말 크다. 가져가신 분들 전부 다 만족하시면서 타셨고요. 지금도 문경 쪽에 우리 형님, 예, 지금 이거 가져가신 지 한 3년 됐는데 아직도 잘 타고 다니십니다. 예. 자, 혼다의 발키리가 있다면 스즈키에는 바로 여기 있죠. 인트루더 M1800R입니다. 그 발키리 룬에 비하자면 소장가치 면에서 좀 떨어지긴 한데 그래도 포스만큼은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자, 스즈키 인트루더 M1800R 이라는 모델이고요. 연식이 좋습니다. 인트루더 중에서는 가장 따끈따끈한 모델이 아닌가 싶은데 14년식이에요. 14년식. 14년식 연식 좋죠, 그죠? 저 인트루더 M1800R 14년식을 제가 거의 본 게 없는 것 같은데. 자, 차량은 왼쪽 허벅지 밑에 키가 있어요. 키가 있어요. 자, 키 스위치 놓고 클러치를 잡고 시동 걸어야 됩니다. 자, 일반 시동 잘 걸리고, 자, 주행거리 봐보십시오. 13,554km 밖에 안 됐습니다. 와, 예, 이게 실키로수가 맞냐고요? 예, 자, 맞다에 연산동빠박이 머리털 3800개 걸겠습니다. 예, 제 머리털 3800개가 남아있을라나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그 정도로 자신합니다. 딱 시동 걸자마자 엔진 느낌이요. 와, 아직 이 진짜 신차의 느낌이 납니다. 13,554km. 기름도 우리 형님 풀로 넣어놨네. 자, 요 차량 대구에 계신 우리 구독자 형님의 바이크인데, 또 빠박이 영상 보시고, 아이고, 우리 연산동 빠박이가 가장 믿음직스럽다 하시면서 저한테 위탁을 주셨습니다. 아, 뭐 채널도 많고 한데, 그죠? 빠박이가 제일 믿음직하고 잘한대요. 예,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아, 1800cc예요. 아이고, 잠깐만 있어라. 이야, 이 스로틀을 탕, 탕 때리니까 이 남성 그 밑에 있잖아요. 와, 이 안마되네, 자동으로. <laughs> 이거 기분 묘합니다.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기어 포지션도 나오네, 저 중간에. 응? 자, 이거 지금 현재 뒷타이어가 지금 다 됐거든요. 그래서 살살 달리겠습니다. 자, 2단. 와, 힘 봐라. <laughs> 와, 1800cc라 하니까는 일단 좀 쫄이네. <laughs> 자, ABS가 있나, 이게? 아, ABS는 없네. ABS는 없네. ABS는 없네. 자, ABS 기능은 빠져있네요. 예. 야, 이 잘 나가는 차에 ABS가 없으면은 우리 이제 초보들은 타기 힘들겠다. 잘 타는 사람이 타야 됩니다, 이거. 예. 중급자 이상. 이 차 겁나 잘 나가거든. 근데 뭐 예전에 우리가 뭐 ABS 그런 게 있었습니까? 그냥 뭐 다 알아서 더블 브레이크 잡고 뭐 그렇게 다 탔지. 그죠? 약간 자세는 브레이크아웃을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드네요. 약간 전투적인 바버 스타일로. 예. 약간 브레이크아웃 포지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차가 힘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너무 땡기면 안 돼요, 형님들. 차. 오, <laughs> 잘 나간대. 응? 오, 또 기압이 또 길어가지고, 뭐 이런 데서는, 시내에서는 3단 이상 뭐 넣을 수가 없네. 이런 데서는. 2단 놓고 다녀도 뭐, 충분합니다, 충분히. 와, 2단 놓고 다녀도. 와. 2단 놓고, 와, 막 힘이, 한 마리의 뭐 야생마라고 해야 되나? 둥둥 튀깁니다. 둥둥 튀겨요. 파워가, 와. 자, 지금 뒷타이어가 지금, 다 됐어요. 다 돼가지고, 코너 돌 때, <laughs> 이 뒷타이어가 또 지금 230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 굵은 타이어가. 그러다 보니까, 서세요. 자, 여기 유턴한 자리가 아닌데 차들이 다 저기 와서 유턴합니다. 240 타이어가 되어 있어가지고 코너 돌 때 많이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코너 돌 때는 속도를 조금 줄이셔서 돌아야 되는데, 이 차는 지금 그 뒷타이어가 지금 다 됐어요. 그래서 조금 부자연스럽긴 한데, 그래도 빠박이가 또 바이크 실력이 있으니까 알아서 이렇게 또 잘 돕니다. 예, 다 이렇게. 좋아. 와, 이거 뭐야, 힘이야, 그냥. 미쳤다, 야. 힘 좋대. 오, 힘 좋아. 아이고, 무슨 그래. 자, 3단 이상 못 오겠습니다, 지금. 야, 우리 문경에 우리 그 형님 아직도 잘 타고 계시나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저거 저하고 통화를 했는데, 와, 그 형님 오토바이 잘 타는 거네. 와, 이거 지금 한 2년 이상 타고 다니시거든요. 잘 탑니다. 그 형님 땡기가 막 180씩 달린다던데. 와, 근데요, 이게 뭐 조금만 땡기니까 그냥 120km 그냥 넘어보네. <laughs> 와, 죽인다. 야, 죽이네, 죽이네. 포스가, 좋습니다. 빵! 자, 오, 이거 승차감도요. 오, 승차감 잠깐만 있어봐라. 이거 와 이리 좋노? 승차감이. 잠깐만 있어봐. 승차감이 꿀렁꿀렁하네, 이게. 오, 탕탕 튀긴 줄 알았더니 출렁출렁하고 승차감이 좋은데, 이게? 어? 조금 속도를 넣어서, 오, 승차감 괜찮습니다, 이게. 승차감 괜찮아요. 자, 이런데도, 오, 전혀 튕기지가 않아요. 그냥 꿀렁 하고 넘어가네. 엉덩이를 안 들어도 됩니다, 엉덩이를. 자, 이 정도도 이거 방지턱 세거든요. 오, 안 들어도 돼. 자, 이것도. 오. 예, 다른 차에 비해서 훨씬 승차감이 좋네, 이게. 아, 굴렁 뜨네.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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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렁 해서 승차감이 좋습니다. 자, 뭐, 이제 13,000km이기 때문에요. 묻고 따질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차랑 엔진 미션 너무 좋습니다. 와, 그리고 힘이 무지막지합니다. 와, 1800cc에 또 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와, 감으면 감는 대로 나가네요. 제가 무서워서 못하겠는데, 아무튼, 와, 차는 최고네요. 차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2014년식 스즈키 인투루더 M1800R 주행거리 이제 13,557km 찍었습니다. 자, 차량 상태는 완전히 턱턱턱턱 A급이다. 말씀드리면서 테스트 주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타자마자 뭔가 묵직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고요. 시동 걸자마자 요거는 3000%, 30,000% 10km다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엔진 필링이 너무 좋았고요. 거의 신차급에 가까울 정도로 엔진 상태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땡기는데 사실 조금 무섭더라고요. 예, 차가 워낙 뭐 힘있게 나가버리니까 살짝 좀 쫄았습니다. 자, 왜 쫄았냐? 여기 ABS 기능이 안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너무 잘 나간다고 쭉 당겨가지고 갑자기 돌발 상황 나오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 없을 때는 어느 정도 힘을 쭉 느끼면서 타면 되는데 차들이 많은 데서 너무 당기다가 ABS 없는데 그냥 날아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제가 살짝 조심하긴 했는데, 그래서 제가 시운전하면서 너무 초보들은 타시면 안 된다. 예, 너무 초보들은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차가 커요. 예, 차가 크기 때문에 완전 입문자들은 이거 타시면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급 정도의 실력 되시는 분들이 타셔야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뭐 사실상 뭐 예전에 우리가 ABS 그런 게 있었습니까? 잘 타시는 분들은 딱 하면 더블 브레이크 탁탁 치가면서 잘 서거든요. 그리고 또 일단은 제동력이 적기 때문에 애지간한 거는 쭉 해서 잘 서더라고. 그래서 특별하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초보분들은 또 그게 감당이 안 될 수가 있어. 워낙 차가 잘 나가니까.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고 중수 이상, 예, 하수들은 타면 안 됩니다. 이건 하수 타는 차가 아니에요. 차가 엄청나게 잘 나갑니다. 예, 그 부분 참고하십시오. 아무튼 그 외에 엔진 미션은 그냥 새 차입니다. 새 차고요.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우리 문경의 구독자 형님 있죠? 와, 그럼 그 형님은 오토바이 엄청 잘 타는 거라. 이거 타고 그냥 180km, 200km씩 쏘더라고. 막 엄청나게 잘 달리는데. 근데 그 형님 그러면 엄청나게 고수다, 그죠? 예, 잘 타고 다닙니다, 아직까지. 자, 요거 판매 가격 1250만 원입니다. 1250이면 개꿀이죠. 13,000km 밖에 안 탔는데. 예? 그리고 이게 크기가요, 크루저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로드킹보다 살짝 큰 것 같아요. 예, 로드킹만 합니다. 로드킹보다 좀 큰 것 같아요. 예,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배기량도 1800cc입니다. 1800cc. 예? 1800이면 할리로 치면 120 엔진이네. 옛날에 CVO급입니다. 그래서 배기량도 엄청나게 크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기본 240 빠따가 들어갑니다. 240. 그래서 포스도 엄청나고 하기 때문에 진짜 보여지는 느낌은 한 3천만짜리 안 보입니까? <laughs> 그죠? 자, 느낌적인 느낌. 그렇게 보이는데 요 놈은 판매 가격이 1250이다. 뒷타이어 교체해주고 엔진오일까지 교체해주고 1250입니다. 그러면은 묻고 따질 필요가 없다. 요 차주 형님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요거 한 몇 개월 안 된 것 같습니다. 구매하신 지가. 그때 당시 1450 주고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조금 깎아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좀 싸게 줍시다 그래갖고 1250에 좀 깠습니다. 금액을. 그 형님이 1450 주고 사가지고 얼마 타지도 않았어요. 얼마 타지도 않고 개인 사정상 판매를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좀 깎아놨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진짜 괜찮다는 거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자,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우리 김 대표님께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14년식 스즈키 인투루더 M1800R 주행거리 13,560km, 최종 판매 가격 1250만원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